내 곁에 있는 조용한 살인자 대장암. 당신도 모르게 위험에 노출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증상이 미미하기 때문에 내가 대장암에 걸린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은데요. 초기에는 생존율이 매우 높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생존율이 급격하게 감소하기 때문에 빠르게 알아차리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주는 이 신호를 빠르게 알아채는 것이 중요한데요. 대장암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는지, 그리고 대장암은 왜 걸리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왜 대장암이 걸리게 되는지 아시나요? 아직까지 밝혀진 명확한 원인은 없는데요. 여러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해서 걸리게 된다고 합니다. 우선 가족 중에 대장암에 걸렸던 사람이 있으면 유전될 확률이 높아지는데요. 유전될 확률이 거의 50% 가까이 된다고 합니다. 유전적인 요인 말고도 생활습관과도 연관이 있는데요. 음주와 흡연, 과도한 스트레스, 수면 부족 등이 대장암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대장암은 빠르게 발견될수록 치료 후 생존율이 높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면 병원을 방문해 대장 내시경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그래서 가족 중에 대장암에 걸렸던 사람이 있다면 꼭 병원에 가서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대장암의 가장 큰 위험성이 뭔지 아시나요? 바로 증상이 미미하다는 것입니다. 대장암에 걸리면 일부 증상이 나타날 수는 있지만 무시할 만한 수준의 증상이라 이마저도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은데요. 심지어 꽤 전이될 때까지도 무증상인 사례도 있었다고 합니다. 대장암이 0에서 1기일 때는 생존율이 90%에서 100%까지 육박할 정도로 생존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때 발견을 하면 가장 좋은데요. 하지만 0에서 1기일 때는 대장암으로 인한 증상이 잘 나타나지 않는다고 합니다. 대장암의 증상은 보통 2기 이상부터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2기의 생존 확률은 70%에서 85% 정도입니다. 그래도 2기는 치료와 함께 건강한 생활을 유지한다면 치료가 가능한 건데요. 3기부터는 확률이 50%에서 60%로 떨어지게 됩니다. 4기에는 생존율이 5%에서 20%까지 떨어지며 가능성이 크게 줄어드는데요. 그래서 대장암의 가장 중요한 점은 얼마나 빠르게 알아채고 치료를 받는가입니다. 그러므로 미미한 증상이라도 빠르게 알아챈 후 의심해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대장암의 증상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혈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볼일을 보면 피가 섞여서 나오는 경우인데요. 문제는 항문질환으로도 혈변이 나오기 때문에 무심코 넘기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분을 잘해야 하는데요. 보통 항문질환으로 인해 나오는 혈변은 선홍색 빛을 띠는 반면 대장암으로 인한 혈변은 검붉은색에 가깝다고 합니다. 간혹 검정색에 가까운 색깔이 나오기도 하는데요. 그렇지만 대장암의 발생 위치에 따라 선홍색 빛을 띠는 혈변도 충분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내가 혈변이 나왔다면 병원을 방문하여 의사의 진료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변의 색깔이 바뀝니다. 변의 색깔이 평소보다 조금 더 어두워지거나 밝게 변하는 건데요. 그 외에도 혈관 같은 게 섞여 보인다거나 점액질 같은 게 같이 나오는 등 평소와는 다른 느낌의 변을 볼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는 고민 없이 바로 병원에 방문하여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의 배변 활동이 평소와 달라진 게 느껴진다면 사전 예방을 위해 한번 검사를 받아보는 게 가장 좋겠네요. 세 번째, 복통이 발생합니다. 대장 안에 있는 종양이 커지면 대장을 막게 되는데요. 이를 장폐쇄라고 부릅니다. 장폐쇄가 일어나면 변이 대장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화를 제대로 할 수 없어서 소화불량이 발생하는데요. 결국 대장을 제대로 통과하지 못한 변이 점점 축적이 되다가 대장에 무리를 주게 되어 대장 쪽에 경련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때 복통이 발생하거나 변비와 설사가 교대로 발생하는 일이 생기는데요. 그래서 평소와 다른 복통이 느껴진다거나 변비와 설사를 번갈아가며 하게 될 경우에는 대장암을 의심해보고 빠르게 병원을 방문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체중이 감소합니다. 앞서 말한 장폐쇄로 인해 소화불량이 일어나게 되면 식욕부진, 소화장애, 장애 운동성 변화 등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그 결과로 체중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와 달리 입맛도 별로 없고 소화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배변 활동도 불안정한 느낌이 든다면 빠르게 병원에 방문해서 진단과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잔변감이 생깁니다. 평소와 같이 배변 활동을 했는데 변을 다 놓음에도 뭔가 변이 남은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대장암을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잔변감 또한 대장암의 원인 중 하나이기 때문인데요. 앞서 알려드린 5가지 증상 모두 강하게 나타나지는 않아 대수롭지 않게 넘기실 수도 있지만 대장암을 의심해 볼 수 있는 판단 척도이기도 하니 내 신체의 변화를 잘 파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대장암이 왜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지 이해되셨나요? 아무래도 나의 건강을 챙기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잠깐의 시간과 돈을 내서라도 병원을 가서 진단을 받아보는 것인데요. 주변 가족이나 지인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하여 미리 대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시니어 청춘 건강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 시니어 청춘 건강은 앞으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려요.